뭐하노?
자, 2일차 오늘의 드라이버 박중영.
뭐하노?
나 어제 15시간 운전하면서 크락션 단 한 번도 안 썼는데 중영이 탑승 15분 만에 바로 1회 정리. 오늘은 아침을 먹으러 제주시 세우리에 왔다. 제주시 세우리는 아주 유명한 밥집이다. 아, 서귀포 꽤 머네. 11시? 11시 잘못된 선택이었나? 펠리컨 있잖아, 펠리컨. 집어넣어 일단. 소화는 위가 한다. 소화는 입이 하는 게 아니야. 우리 아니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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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10시 출발은 할 수 있겠다.
사진 찍을 시간이 있어?
아이러니한 게 계획한 거는 다 틀어지고 계획 안 한 거는 다 틀어맞고.
계획 안 한 게 뭐가 있지?
6개월.
계획했잖아.
저희 차는 10시 정각에 출발할 예정이니 드시면 버리고 갑니다.
야야야, 입이 논다.
<laughs> 그러면 자네가 해. 올 땐 내가 할게.
아, 어려운 주문을 하네. 일단 갑시다. 일단 갑시다. 흔들려서 못 이거 제주도야 조난이야. 여기 돌려야 제주도고 이 반대편은 그냥 조난이에요. 조난. 바람이 아주 강합니다. 놓치면 이제 60이 사라지는 거야. 6초 만에. 갈매기 보이나?
아, 이게 한라산이야?
가관이다, 가관.
천천히 풀리거나 힘이 없을 거예요. 그때까지 계속 풀어줄 겁니다.
지금 요 영상미만 보면은 이거 하러 오신 분이에요, 그냥.
10년 다닌 사람 같네.
그냥 이 사람은 놀랍게도 낚시가 처음.
그러니까.
진짜 이거 나 낚싯대 잡아보는 게 처음. 28년 동안.
그냥 어머니 아버지 모시고 오면 좋아 죽겠는데.
저기
네, 해물탕을 샀다.
사실 유튜브라는 게 하나는 포기해야 돼요. 얼굴을 포기하거나 음식을 포기하거나. 이 친구는 얼굴을 포기할 친구인데 계속 제사 지낼까? 요리나 한번 할까요? 그냥 요 사바, 요거요 덴푸라.
주유 거의 안 타면은 주유 안 하셔도 되고.
네.
자, 우리 중뽀또가 파도 타고 싶다 해서 남겨놓는 겁니까?
엄마 아빠 사랑해. 해야 될 거 아닌가요?
바로 천지연 폭포로 일단 출발. 그러니까 들어가면은 아마
그러면 그냥 스쿠터 뽕 뽑까?
근데 뽕을 뽑더라도 이제 그러니까 목적지가 있어야죠.
어디 가자. 코 올라가면서 어디가 있지?
아, 그럼 여기 폭포 한번 보자. 폭포 보면서 생각.
아, 보고 당근 어디 있음 당근. 왜 여기는 당근 안 팜? 이거라도 좀 뜯어서 줄까? 아니 여기까지 침범하는데, 공도까지 침범하는데 그냥 이게 스쿠터지. 그냥 필름은 그냥 한 땀 한 땀 공들여서 찍는데 여긴 그냥 난사네. 그냥 호날두 프리킥 난사하고 있네.
이거 밥도 잘 안 먹어 이거. 충전도 안 시켰음.
이 집의 시그니처라죠. 졸라 누룽지? 이름역 한번 끝내주는데.
그 뭐 사장님이 하라는 거 뭐 하신나? 주방장 호출해?
자, 누룽지는 알겠거든요. 왜 졸라일까?
고르곤졸라.
아, 양이 똑똑하다. 일단 잡수시죠.
아니 그냥 김치전인데.
김치전이 아니고 졸라 누룽지입니다.
김치전이잖아. 아, 생긴 게 김치전인데 이거 여자 그려놓고 남자라 하는 거랑 뭐가 달라 이거.
하나.
씨발 포크를 하나를 줘.
세 개. 그냥 욕부터 하고 어글리 육집도
버킷리스트 하나 달성했다.
버킷리스트 다 하고 가네 리얼. 비 오는데 오도방구 타기 뭐.
1초 안 썼다고.
지금 뽀또가 주문이라는 걸 하고 있습니다.
아니 내가 이상한 거야? 눌러봐 한번.
아, 확 그냥
아니 아까 뭐 무결성 체크한다고 안 됐다고요.
된장 발라라 빨리. 니도 올라가. 니도 테이블에 올라가 빨리. 뽀또가 갈치구이 먹을 겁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자, 지금 숙소에서 뿌링클 시키려고 하는데요. 뭘로 시키냐. 자체 모자이크가 아주 훌륭하게 되어 있다고요. 자, 이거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사실 원래 뿌링클이었거든요.
화자의 의도가 제대로 전달이 되지 않았네요. 이게.
아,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단지 기호가 아닌 다른 이유가 있나요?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보시면은 자, 전혀 뿌링클 같이 생기지 않은 무슨 석탄 덩어리가 <laughs> 들어있는데 <laughs> 자, 이유가 뭐냐?
뭐야 이게? 에이, 번개탄은 아니지. <laughs>
1번, 저는 뿌링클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니 씨, 뿌링클 싫다고 이거 똥을 뿌리면은.
크리스탈.
2번, 이게 여기서밖에 못 먹어. 쭉
제주 화강암 에디션이야.
아니 이거 제주도밖에 없는 이유를 사장님 빼고 다 알 듯 그냥.
에디션이야.
맛을 봐보자고요. 지금 상당히 따끈따끈합니다.
뭔데 이거? 맛이 뭔데?
맛은 닭 맛이죠.
그냥 인스타 스토리에 올려봐봐.
종민이가 이거 음식 사진 찍는 거 희귀하거든요.
음식 사진이 아니어서 찍었습니다.
현장에서 많이 보던 건가요?
공부에 치고 나는 난로를 피우거든요. 어디서 많이 봤는데 갈탄이라고.
아니, 이 치킨을 또 공유해주신 분께 한 말씀 해주시죠. 더 이상의 주문은 넣지 않겠습니다.
주문은 김.
이 당신이 줬던 이 의도와 다르게 치킨이 까매져 버렸네요.
그게 끝입니까?
그냥 담백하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잘 먹을게.
아주 담백하네요. 정작 받은 건 나였지만.
참고로 저는 선물 같은 거 받지 못했습니다.
<laughs> 오,
<laughs>
아닌가? 줬나?
이게 더 논란.
야, 이거는 좀 날짜도 며칠 차이 안 나는데 안 줬다 이거는.
내가 뭐 올려놨던 거.
그래, 사람을 아무리 담가버리면 되나.
팩트로만 욕해야지.
그럼 팩트 얘기해볼까요?
헤이.
<laughs> 돌아가는 날인데 비가 오고 있다. 비가 엄청 많이 오는데요. 아, 왜 이 꼬라지냐. 카메라를 차에 놓고 내려. 그냥 택시기사 이게 아.
1분 1초도 허투루 쓰지 않는 이승환 씨와 박중영 씨와 공종민 씨는 출발 시간 20분을 앞두고 출발장에 들어왔다.
제주도 기념품으로 초콜릿 사가는 사람.
축축하네.
부산 김해국제공항에 도착하였다. 총 2박 3일을 소비하였다.
재밌었습니다. 오뽀가 마지막 날에 청산 돼가지고.
종료!